오늘은 사리곰탕면으로 라볶이를 만들어 볼게요. 자, 그럼 시작해 볼게요. 고고! 빈 냄비에 물을 500ml 정도 부어주세요. 그 다음 사리곰탕면 스프도 넣어주세요. 고추장 2큰술 넣어주세요. 고춧가루도 크게 1큰술 넣어주세요. 설탕도 1큰술 넣어주세요. 간장 1큰술 넣어주세요. 그 다음 고추장이 잘 풀리게 저어주세요. 물이 끓어오르기 시작하면 떡볶이 떡 넣어주시고요. 어묵도 넣어주세요. 사리곰탕면 면도 넣어주세요. 컵라면 컵 속에 건조파도 탈탈 털어서 넣어주세요. 그 다음 면과 떡이 익을 때까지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오늘 레시피 정말 간단하죠? 재료만 넣다 보니 끝났어요. 라볶이 만들기 정말 쉽죠? 자, 이제 시간이 지나고 사리곰탕면 라볶이가 완성이 됐는데요. 한번 먹어볼게요. 정말 맛있는데요. 라볶이 좋아하시는 여러분들도 한번 만들어 드셔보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 뵐게요. 바이바이.